안녕하세요. 그라운드코어 코리아 선수이자 관장 이상현입니다. 오늘은 언더로 파서 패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가드 패스부터 어, 델라리바에서 어떻게 넣을 수 있는지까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첫 번째는 조금만 내려와 주시고, 첫 번째는 상대방의 발을 컨트롤 해야 되죠. 아킬, 아킬레스건을 살짝 뒤집어서 잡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이때 보폭 유지 잘 해주시고, 이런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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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되고, 발바닥 잡고 컨트롤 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때는 뭔가 도복깃을 먼저 잡으려고 하면은 파트너분들 어떻게 하죠? 아, 이런 식으로 어, 자기도 잡힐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느낌, 이런 느낌으로 컨트롤 해주시고, 어, 제가 패스 하려고 하는 방향에 오른발을 이렇게 가볍게 한 발짝 걸으셔서 무릎이 상대방의 허벅지를 지나가지 않도록 해주시고, 옆으로 살짝 돌아보시고, 이때 찍었을 때 왼발은 바짝 옆으로 붙으셔서 이 발이 무릎을 지킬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나, 이렇게 정면 보시고 누르신 상태에서 왼손을 안으로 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때 어, 손바닥으로 빨리 들어오셔서 이렇게 허벅지를 잡기보다는 손등으로 깊게 넣으셔서 상대방의 반대쪽 라펠을 잡, 아, 카라를 잡으실 거고, 이때 팔을 바로 어깨를 붙이는 느낌이 아니고 팔을 접는다는 느낌을 먼저 주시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잡고 팔을 먼저 접는다는 느낌을 주시는 게 좋고, 오른손은 이때 뒤집어서 잡는 게 좋습니다. 정면으로 손가락이 상대방 향하도록 잡고 있으면 그립 뜯어 보실래요? 쾅! 이런 식으로 뜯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손을 뒤집어서 잡아주세요. 아시겠죠? 이때 접는 거예요. 이때 양발 이렇게 세워주시고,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와주시고, 이때 왼쪽 무릎을 상대방을 향해서 꿇을 거예요. 이때 꿇었으면 가볍게 상대방의 어깨를 퉁, 어, 상대방의 어깨가 아니죠. 다리를 퉁. 이때 왼손 이렇게 넘어오셔서 패스 첫 번째입니다. 천천히 계속 해볼게요. 두 번째도 똑같아요. 상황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서 짚었어요. 접고 힙 세우고 상대방한테 기댄 상태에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갔어요. 딱 했는데 상대방이 안 빠지려고 막 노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지금 머리가 열두 시에서 세 시 방향으로 되어 있단 말이죠. 이때 한 시 방향 정도로 와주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상대방 꼬리뼈에 이렇게 붙일 거예요. 세 시에서 한 시 정도로 와주시면 오른발로 상대방 꼬리뼈에 이렇게 받쳐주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가볍게 올려주시면 또 다시 패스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 천천히 해볼게요. 자, 똑같이 왔어요. 잡으신 상태에서 힙 들고 옆으로 왔어요. 그때 꿇었어요. 그때 제가 이렇게 세 시부터 한 1시 반, 두 시까지 갔어요. 이런 식으로. 하지만 어, 상대방이 잠깐 들어주시면 어, 상대방이 그래도 발을 끝까지 안 빼려고 노력하는 거죠. 이때는 오른손으로 상대방의 힙 중앙 말고 저와 가까운 쪽에 힙을 가볍게 들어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해하셨죠? 뒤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여기서 어, 안 빠진다 그러면 이 발 받쳐 놓은 상태에서 여기, 그 다음에 가볍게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시선 이동 쭉 이런 식으로 패스해주면 좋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주시고 좀 내려올게요. 자, 이 패스를 어, 응용할 줄 아셔야 돼요. 어떤 open guard 패스든 어, 어떤 가드가 잡히든 응용할 수 있어야지 그때부터 이제 괜찮아지거든요. 오케이, 해볼게요. De La Riva 잡힌 상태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De La Riva에서 많이 나오죠. 이때 왼손은 정강이 더보고 오른손은 정강이 눌러주면서 빼주세요. 이때 상대방의 다리를 오픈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때 발을 끌어서는 못 옮겨요. 들어서 이렇게 옮겨주시고, 오케이. 그 다음에 왼손 잡고 똑같이 가주시거나, 두 번째로 눌렀죠. 이때 발을 들어서 한번 이동, 발을 들어서 이동. 그 다음에 오른손 팠죠. 반대로 카라 잡아주시고 이쪽 다리 누르면서 이쪽 다리에 꿇어요. 어, 잡아주세요. 오케이. De La Riva 잡힌 상태에서 계속해요. 이때도 팔 똑같아요. 접어주셔야 돼요. 어, 당겨주신다거나 이런 느낌보다는 팔을 접는 걸로 사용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힙 들어 놓으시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어, 꼭 한번 연습해 보시고 다양하게 기술 업그레이드 시켜주세요.